아니? 이라고 답장했으니까.
어,
음, 어쩔 수 없지. 우리라도 가야지 뭐.
어, 어, 어.
우리, 우리라도 갈 수밖에 없어. 어쩔 수 없어.
투명되면 되나, 투명되면, 뭐야, 왜 휠체어 가서 안 돼?
빨리, 너도 휠체어 소환해서 가자. 어쩔 수 없어.
투명되면, 투명되면 휠체어 가서 하면.
우리 팀이 얼마나 많이 죽은지도 몰라. 너 왜 키가 작아졌냐?
나 원래 키 작았어.
그래? 어, 충돌이에요. 근데 걔가 왜 안 보이지?
누구?
그 교회 목사였나? 아니면 천주교였나? 그거 뭐였나?
아, 교회 목사였나? 아, 교회 목사다, 교회 목사.
응.
근데 그 교회 목사 이름 캐릭터만 교회 목사지, 실제 그냥 이름이 있을 거 아니야, 따로. 그냥 이름이 교회 목사야?
아, 그 정해진 이름은 없어. 아직까지 정해진 이름이 없어. 일단 일단은 생각해본 이름은 김고춘이야.
아직까지. 어.
김고춘.
초, 춘?
김고춘.
이름이 왜 춘이야, 왜? 인고 일도 있을 텐데.
내가 뭐 그렇다면 김구 김구 선생님도 있을 텐데 내가 왜 했을까? 응?
김고삼도 있을 거 아니야, 고삼.
조상도 있을 거 아니야.
고삼은.
일단 우리 경찰서로 가자. 근데 경찰서가 어디였지?
경찰서 내가 맵을 한번 볼게.
내가 맵, 맵 지도로 데려다 줄게. 빨리 찾아.
어.
오.
내가, 내가 한번, 야야, 내려, 내려야겠다, 일단.
보자. 어디 보자.
아, 내가 경찰, 야, 장혁아, 내가 경찰서 위치를 아니까 타.
여기는 배고.
잠깐만, 아직 소환 안 했어.
여기는 병원이고. 잠깐만, 어디 있는데?
병원 그 앞이었나, 옆이었나, 아무튼 거기 있을걸. 어, 시끄러워.
여긴 뭐야? 아, 경찰서 여기 있네.
야, 장혁아,
경찰서. 그렇다면 저기로 쭉 가면 되겠네. 야, 가자, 가자.
어딨어, 너?
찾았어, 찾았어. 저기 쭉 가면 돼, 쭉 가면 돼. 옆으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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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내 차 타. 야, 어디 있어?
경찰서 앞에.
알겠어. 그때 비명, 수민이 형의 비명이 들렸다.
어!
어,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말도 안 돼. 너희들이 여기를, 여기가 어디라고 오는 것인가?
그 목사 다,
안 되겠어. 내가 직접 상대하겠다.
나 지금 화난 상태야.
대덤벼!
나 아직 티비맨이야.
그런 영상이었구만. 아이고, 아이고. 삐, 삐. 아이고, 환자분. 아, 환자분도 아니, 당신도 좀. 아, 그 짧은 방에서 치료해가지고. 아, 라카의 수술은 끝났습니다. 따라오시죠. 으이샤. 콜라 하나만 깨, 빼먹을까? 그래, 그래. 아, 여기 콜라 맛집이네, 이거. 라카야, 나 먼저 가볼게. 저는 안, 오세요. 안 오시면은 문화상품권 없습니다. 아, 올게요. 아, 진짜 거참. 콜라 맛있어 죽겠. 이 쪼꼬미는 뭐예요? 간호사인데요?
조금이요? 예? 조금이라고 했냐? 안 돼.
라카야, 괜찮냐? 미친 새끼인가? 라카야, 저 정신병자는 뭐야? 아, 요즘 간호사가 폭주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가벼운 중상이라 하기에는 생각보다 피해가 높고, 그렇다고 대상이라 하기에는.
야야, 창유가. 야야, 창유가.
응?
응.
이거 여자 맞아요? 이거 여자 아닌 것 같은데.
아,
라카야, 괜찮아?
아.
내가 너를 진짜 얼마나 걱정했는데, 응? 내가 너를 얼마나 걱정했는 줄 알아? 응? 내가 나 걱정해가지고 한숨도 못 자고 아무 생각도 안 했어. 여기 콜라요. 아, 감사합니다.
아니, 왜?
아, 다 콜라 니 이맛 잭이네.
응.
저 환자분이랑 그 보호자분.
저기 그, 저기 그 의사 선생님 저 좀 따라와 보세요.
네?
따라와 보세요.
그리고 간호사는 스파이였다. 아!
오라. 오라.
야, 뭔 소리야. 야, 빨리 일어나. 아픈 척 하지 말고. 안 일어나면은 너 문화상품권 빼버린다. 문화상품권 빼버려. 야, 문화상품권, 야, 문화상품권 빼버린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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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일어나.
의자, 의자, 의자.
일어나, 일어나라고.
의자, 의자, 의자.
아, 일어나라고. 빨리. 좋은 말로 할 때 일어나. 업고 갈 테니까. 어, 씨, 깜짝아! 어!
저기 그 환장하는 보호자님, 좀 따라와보세요.
저? 장난이고요. 아, 빨리 일어나라고! 어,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어이씨, 누구 하나 죽일 기분인데요? 아, 일어나라고, 야. 아, 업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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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업어. 빨리 따라, 빨리, 빨리 따라와, 빨리 따라와. 우리 가야 돼, 이제.
아, 알겠어요.
아, 우리 가야 돼. 아! 아, 이거, 이거, 너 누가 시켰어? 그의 목사의 스파이였구만.
아니야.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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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Moving, moving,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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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아니, 뭐라죠?
아이쿠, 넘어졌네?
아이고야, 띠띠.
한번 정통으로 치유해주마. 이야, 뽀샤! 어. 이제 차, 차 좀 빼, 차 좀 빼.
야, 아니, 야, 근데 창고.
어, 차 좀 타다.
야, 근데, 야, 근데, 얘 너무 처참한데?
아이고.
얘 너무 처참한데 죽었는데.
이, 아이고, 아이고. 아, 왜 이래, 왜, 야, 에헤, 에헤이! 이, 이 시체인데 왜 이래, 이거, 시체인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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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아이고. 아이, 너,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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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씨.
왜 그러는 게, 왜 그러는 게, 왜 그러는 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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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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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말이 돼? 아니, 왜 이래, 왜 이래, 이거 왜 이래, 이 회사.
어, 얘 왜 이래?
이 회사 정상이 아니야.
게다가 이 간호사 정상이 아닌데?
아이, 아이.
이렇게 죽었.
아, 그냥 혼자 가세요, 그냥. 싫을 수 있죠? 야, 이 개. 가자, 우리 이제. 우리 할 게 끝났어. 아, 근데 의사의 희생은 어쩔 수 없었어. 가자. 야, 뭐하냐! 차를 버리면 어떡해.
한국어 휠체어
야, 그럼 우리 놀래?
한국어 휠체어 신세대
야, 아, 진짜 이거 거울 나 싫어, 거울. 상남자는 그냥 뛰어든다! 아! 상남자는 기절했다. 어, 짜이, 짜이, 짜이.
상남자요? 니가?
아니, 늦게 가면 될 수 있나? 근데 늦게 가면은, 그거, 재민이었나? 잼민이었나?
어,
걔네 엄마한테 혼날 텐데.
그러게.
재민아?
잠만. 그렇게 간호사는 죽었다. 그것도 물속에서 한테 뻥이고 땅, 땅 아래에서 죽였어, 다.
야, 아무튼 촬영 끝난 거지?
야, 뭔 소리야. 촬영 계속해야 된대.
어드. 야, 아무튼 그, 아무튼 그, 야, 근데 그, 약간 그 휴가야, 애들이?
일단은
약간? 애들이?
몰라. 일단은 아, 근데 쟤는 어떡해? 저 의사? 저 의사 정통으로 칼에 꽂혔는데.
정통으로 진짜네.
일단은 우리 일단은 일단 어떻게 할까 우리?
내 진짜 우리 이제 어떡하지?
어우 씨 깜짝아. 아, 저, 저, 봐봐, 저 간호사 미쳤어 저거.
아니야.
저 간호사부터가 정상이 아니야.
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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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 살려줘. 어떤 게 빠졌다. 어, 진짜. 라카, 라스, 미드.
하지만 얼마 안 가. 큰 사고가 일어나고 말았다. 하지만 얼마 안 가. 어, 라스 위험해! 라스는 그렇게 알이 깨졌다. 야, 너 뭐한 놈이야!
어, 내 키워가 물에 빠져.
어이구, 어, 어, 어이구, 어이구! 갈던지기!
누가.
아! 에.
자기가 저기 수영장 좀 봐봐. 오.
간호사, 넌 이딴 애한테 진 거니? 야, 참 한심하다. 저 뭐야! 야, 이 미친.
<laughs>
뭐하냐! 밀어버림. 밀기. 너 어디가? 야! 야! 너는 좁힐 거야, 내가. 딱대!
인성으로 나가야겠다.